롱보드코리아 Trick-Tip.
네, 안녕하세요. longboardkorea 도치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트릭은 이제 페가수스라고 하는 트릭인데요. 네, 먼저 한번 보시죠. 네, 페가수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존적인 boneless랑 발 위치가 약간 다른데요. 자, 방법은 자, 이렇게 올라갔을 때 앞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발가락 쪽으로 발을 이렇게 좀 더 빼주신다고 빼주시고, 뒷발 같은 경우에도 이제 테일 쪽에 올려주시는데, 단 여기서 테일 전체에 발을 올려놓지 마시고 테일, 그러니까 즉 차려는 방향 이제 한쪽 구석 이렇게 밟아줍니다. 네, 이 상태에서 뒷발에 힘을 주면서 덱를 옆면으로 이렇게 차 올리시게 되면은 보드는 이제 위로 올라오면서 방향을 틀어지게 되고요. 그때 이제 왼손, 이제 레귤러 같은 왼손, 구피 같은 경우에는 오른손으로 이제 덱 한쪽을 잡아, 트럭을 잡아주신 다음에요. 자, 이 상태에서 덱를 바깥쪽으로 이렇게 돌려주세요. 그러면 이제 랜딩할 장소가 나오게 되고, 그 위에 점프를 하셔서 랜딩 하시면 됩니다. 네, 잘 보셨죠? 네. 다음에 소개해드릴 트릭은 이겁니다. 네, 항상 헬멧을 착용하셔서 안전 라이딩 하시고요. 네, 다음 트릭 때 뵙겠습니다. 아유, 다시 다시.